오늘 새벽에도 주의 전에 오신 우리 교우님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힘쓰시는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마다 응답해 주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본문 속 유대인들은 또다시 예수님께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 자기는 하나라고 말하는 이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 장 삼십 절 바로 앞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는 그 대적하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 자기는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내가 하나님과 하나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로는 정신 이상자나 확실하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이라는 죄를 짓는 자 중이다, 이렇게 판단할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의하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는 그 공동체가 모여서 돌로 쳐 죽이라 돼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는 반드시 돌로 쳐 죽여야 한다라고 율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이렇게 율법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 있는 이 유대인들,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치려고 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보았냐 하니까 정신 이상자로 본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하는 자다, 확실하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다, 이렇게 판단한 것으로 보고 돌로 들어서 쳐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 그들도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믿었을 텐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 그들도 율법을 꽤나 존중하고 율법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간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 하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율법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율법대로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신들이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똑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엉터리 믿음이 있고 잘못된, 뒤틀린, 왜곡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믿지 않으면서도 자신이 믿는다고 생각하는 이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다른 걸 믿으면서 잘못된 것을 믿으면서 나는 잘 믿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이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봐도 여러 사례들이 있죠. 그래서 자기 의라는 늪에 빠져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종교생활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주목해 보고자 하는 구절은 삼십사 절인데요. 삼십사 절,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이 말씀인데 삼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이 말씀은 시편의 팔십이 편 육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이 시편에 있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시편에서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라고 표현할 때에 이 시편의 맥락에 있어서는 실제로 이 물질 세계를 초월하는 존재성으로서의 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정의와 공의를 수행, 수행해야 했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 재판관들, 통치자들의 역할을 강조하기 위해서 신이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신이라서 신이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받은 대행자, 재판관, 통치자로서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신이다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를 신이라고 표현했다면 여러분, 그러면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과 자신은 하나다라는 이런 표현은 그러면 과, 과한 표현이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잘 이해가 안 되세요? 그러니까 시편에서 신이라는 표현을 쓴 것은 하나님의 하시는 역할, 재판관, 통치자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신이라고 표현했다면 진짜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는 하나님과 하나다라는 표현이 과연 잘못된 표현이겠는가 하는 거예요. 잘못된 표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기를 여러분, 율법은 폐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할을 위임받아서 했던 사람도 신이라고 표현했건만 진짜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과 하나다라는 이 표현했다는 것이 뭐가 잘못됐냐? 하나도 틀리지 않자, 하나도 틀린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율법에 기록된 것은 아무것도 틀린 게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초등학생 어린이들은, 초등학생 아이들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결론을 내리든지 간에 그들은 초등학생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죠. 하지만 균형 있게 잘 성장한 대학생, 대학, 대학원생들은 어떻습니까? 무엇을 보고 듣고 생각하든지 아주 성숙한 판단을 하게 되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어떤 생각, 어떤 판단, 어떤 행동을 하든지 불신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지요. 또한 자기 의로움에 빠져서 그렇게 교회 생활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보고 듣고 생각하든지 그들이 내리는 결론은 자기 의를 드러내고 불신앙적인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물이 있다면 그 오물은 어디 있든지 그 오물을 어디에 두든지 간에 그 오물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냄새를 풍길 수밖에 없는 거죠. 포장지를 바꾼다고 해서 오물의 냄새가 바뀌지 않아요. 그리고 오물을 담는 그릇을, 박스를 바꾼다고 해서 오물 냄새가 바뀌는 게 아니죠.
부정적인 이들은 언제나 부정적으로 보이게 돼요. 그리고 부정적으로 말하고 부정적인 결론을 낼 수밖에 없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긍정적인 이들은 어떨까요? 언제나 긍정적으로 이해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경, 긍정적인 결론을 낼 수밖에 없어요. 왜? 보는 게 겨, 긍정적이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언제나 믿음이 없는 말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생각하는 게 믿음을 배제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어려운 중에도, 매우 곤란한 중에도 이런 말을 해요. 기도하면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된다. 걱정할 것 없다. 이렇게 되죠. 왜? 믿음을 통해서 문제를 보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믿음 있는 사람은 문제도 보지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먼저 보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에 믿음에 있는 사람들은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잘 될 거예요. 이렇게 말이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하려고 의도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 말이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믿음이 없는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상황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 상황을 이해하는 사람이 문제일까요? 상황이 문제인 것 같지만 상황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 상황을 바라보고 이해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사람에 의해서 상황이 결정되는 거죠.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항상 해요. 현실이 그렇잖아. 내가 하는 말이 틀렸나? 내가 하는 말이 어디 틀린 게 있냐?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부정적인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말을 하면서 자신이 당당한 줄 알고 착각을 해요. 자신이 옳은 줄 알고 착각을 하면서 당당하게 말을 하죠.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내가, 내가 생각하는 말만 하면 되는 줄 아니에요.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합당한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 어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믿음에 속한 사람이고 빛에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믿는 자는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빛의 사람들처럼 말하라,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씀하면 돼요. 왜? 예수님 안에 안, 안 있기 때문에.
만일 오늘 본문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들에게 인터뷰를 한다면 그들도 아마 이렇게 말을 할 겁니다. 내가 틀린 말 했냐고. 그리고 나는 율법 규정대로 했다고. 율법의 규정이 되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돌로 쳐 죽이라. 그러니까 율법 규정대로 했으니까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근거가 있으면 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말이라고 생각하고 다 옳은 말이라고 생각해요. 이것이 계몽주의, 합리주의가 우리에게 심어준 아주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근거만 있으면 다 옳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논리성만 맞으면 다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맞는 말일 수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맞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야 돼요? 믿음의 말을 해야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사랑의 말을 해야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를 따르는 말을 해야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상황에 적합하면 맞는 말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상황에 맞는 말 같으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이렇게 보고를 했을 때 열 명의 말이 맞아요. 그런데 그 성경 속에서 맞는 말은 열 명의 말이 맞는 말이 아니라 누가, 누가 맞는 말이죠? 갈렙과 여호수아의 말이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논리적으로 판단해야 되고 논리적으로 근거 있는 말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 근거가 하나님께서 합당한 말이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말이냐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틀린 말 했냐고 하면 다 맞는 말인 줄 알아요. 이유가 있으면 다 맞는 말인 줄 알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유대인들은 얼마나 자기 확신에 가득 찼으면, 얼마나 자기 논리에 자신감이 있었으면 율법을 근거로 해서 돌을 들어서 하나님의 아들을 쳐 죽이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것도 그냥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거는 게 아니라 율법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근거로 해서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쳐 죽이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당당하게 말하는 거죠. 어디 내가 틀린 게 있냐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고에 너무너무 많이 빠질 때가 많아요. 왜? 이런 사고는 세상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사고가, 모든 사고는 세상은 이렇게 다 돌아가기 때문에, 그러면 틀렸다고 아무도 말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이제 한번 보십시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우리 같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시작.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 대적자 유대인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안 믿어지거든 내가 행하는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 내가 행하는 일을 자세히 살펴서 그걸 봐서라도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비록 사람들이 예수님 자체를 믿기 어렵더라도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이적과 놀라운 표적을 보면서라도 예수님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빌립이 예수님께서 이런 말을 해요. 예수님에게 하나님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말씀할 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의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보았다고 말씀할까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여러분, 복음을 듣고 깨달은 분과 복음을 듣지 못하고 깨달은, 깨닫지 못한 분은 분명히 달라요. 자세히 보면 분명히 달라요. 오늘 본문의 유대인처럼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는 이들이 있죠. 복음이 옆에 있고 생명이 그 옆에 있고 주님께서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리의 눈이 가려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진리가 뚜렷이 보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밝히 깨달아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어두운 부분을 조명해 주실 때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대변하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을 대변한 거예요. 어, 어르신들께서 이제 손주를 보시고 또 손녀, 손녀 딸을 보시면서 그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되신 분들은 어, 손녀 보는 즐거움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손녀, 손녀와 손자를 자세히 보면 그 모습 속에 누구의 모습이 있습니까? 그렇죠. 부모의 모습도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 모습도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할아버지, 할머니 모습도 살짝살짝 비치는 거죠. 대신 어, 할머니를 많이 닮았냐, 할아버지를 많이 닮았냐, 엄마를 많이 닮았냐 그럴 수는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 모습 속에 하나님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모습이 비춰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본 사람들은 온전하지는 못하죠. 흠이 많고 또 이렇게 어, 우리의 연약함이 노출될 때도 있지만, 그런데 저 사람을 보면 참 어, 저 인자하신 모습이 우리 주님을 연상케 하고 주의 사랑을 연상케 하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은성교회 교우분들을 보면 뭔지 모르게 다른 교인들하고 달라요. 그리고 다른 모습이 달라요. 그리고 정말 그 진실함이 느껴지고 그 올곧음이 느껴지고 어, 극과 속이 변함없으시다 하는 것들이 주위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타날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말을 이렇게 해요. 근거만 있으면 다 옳은 말인 줄 알아요. 그리고 논리성만 맞으면 다 맞는 말인 줄 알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유대인들 보십시오. 어, 사람으로서 물질의 형체를 입은 사람으로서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면 이해할 사람이 아무도 없죠. 그리고 그런 자는 율법에 보면 돌로 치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배척하는 사람들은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치려고 그래요. 틀린 데가 없어요. 그런데 틀렸어요. 그런데 확실히 틀렸어요. 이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논리성의 한계예요. 우리는 아무데도 빈틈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빈틈투성이에요. 완벽하고 틀린 데가 아무것도 없다고 보지만, 내가 보기에는 빈틈이 안 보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면 빈틈투성인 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보실 때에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시고 사람의 논리에 갇히지 마시고 사랑을 따라서 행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